자, 이번 판은 top 마스터이 가 볼 겁니다. 이번 판은 아마 개짓거리가 될 것 같아요. 룬은 수학의 돌발일격, 시사수집, 궁극기 사냥꾼, 그리고 외상의 우주적 통찰력 들어주고 그 밑은 공속 능력치 체력입니다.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템트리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쿨감 사십오 퍼센트에 수학을 들어서 하는 마스터이. 무한궁, 무한큐, 무한수학. 뭐야? 어, 나 지는데? 얘한테? 이럴은 정석이잖아. 일방적으로 정석한테 약해. 이게 정석한테 한없이 약해. 살입시다. 탑마이 할 때마다 때려박는 스타일인데 이번 판은 힘들어. 무조건 얌전히 있어야 돼. 제발! Nope. 아, 안 먹어줬어. <laughs> 진짜 에반데.
적을 처치.
어, 깜짝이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무서워. 바로 피해주고. 좀 빡센데? 이래 물약 두 개 빨았다. 나도 물약 있어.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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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팍! 팍! 오케이. 물약 다 빨았죠, 이렐리아. 끝났다, 이러면. 아, 다행히 이번 라인전은 진짜 쉽게 가겠다. 마이 알죠? 명상. 명상 개사기. 이건 알파선마로 할 겁니다. 와, 얘 물약 다 빨고 집 갔다 왔어. 진짜 개변태. 와! 저 물약도 언제 다 빼? 빼는데 한 살 걸리는데. 어, 개반치. 맨. 어차피 이렐리아가 점화가 아니어가지고 엄청 애매해. 나 죽이기가. 오케이, 한 대 good. 최대한 집을 늦게 갈 거야, 나는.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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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laughs> 못 들어오지? 무섭지? 무서울 수밖에 없어. 알파로 들교환 개꿀. 아, 죽었다. 오케이! 이게 명상이지! 그렇지! 명상으로 회피. 명상짱. 죽였다! 나이스 샷! 후!
아군이
잘했어! 개 잘했어! 진짜 너무 잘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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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쉽게 죽지 않아? 겨우 리신이야. 내가 리신한테 쫄 것 같으냐? 리신이 나를 보고 쫄아야지. 나에겐 킹왕짱 명상이 있으니까 다 버틸 수 있어. 절대 안 져. 일단 선템은 역시나 역시나 드락사르죠. 아, 이게 템에서 똥냄새 나. 근데 아, 어떡해. 이게 전체적인 템트리가 드락에 요무를 끼고요. 그 다음에 쇼진을 올려서 쿨감을 잡습니다. 풀쿨감. 그 다음에 구인수를 올리고 가엔을 올릴 거예요. 아, 잠깐만. <laughs> 내가 템 말했는데 약간 똥냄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올릴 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그러니까 평타로도 쿨감이 되고 다 쿨감이 되니까 마이는 맞아도 돼. 일부러 맞았어. 일부러 맞는 판단. 쫄았죠? 이 친구 무서워 지금. 두렵지? 많이 두려울걸? 두려움에 떨고 있구나 너. 알파? 아파요. 톱날 단검이기 때문에 아파요. 쉽게 버틸 수 없는 딜. 아파요. 지금이다! 아파요. 알파딜 막 이백이 세게 들어간다 지금. 이론상 일곱 대 맞히면 킬. 안 맞아요? 공포에 떨고 있나 너? 오케이, 또 때렸고. 와, 괜히 멋있어 이렐리아 지금. 어? 아파요? 아, 뭐야! 뭐야 얘 진짜. 뭐? 뭐? 아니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이유가 없었나 보네. 겁나 어이없네. 어, 괜히 열받았어 진짜. 갑자기 때려박길래. 아무런 이유도 없이 마이한테 시비를 섞겠다. 죽어야지. 두 칸 깔 수 있을까? 아, 좀 힘들어 보이는데? 어, 완벽해. 됐어. 바로 집 갈게요. 드락 나왔다. 아, 요거만 먼저 살까? 아니 사실 이게 순서가 진짜 상관이 없는 게 정글이었으면은 드락사르를 먼저 빼는 게 맞는데 라인전이잖아. 라인전에서 오히려 요무가 더 괜찮아. 요무로 가겠습니다. 이게 복귀 속도도 엄청 빨라지고 그 라인전에서 싸울 때 확실히 효과 많이 나. 너무 좋은데? 이거 우주 통찰력 때문에 아이템에도 쿨감 날려가지고 어, 효율 짱 좋네 이거 진짜. 효율 왕. 지금까지 이런 효율은 없었다. 이게 진짜 정확한 명칭으로 따지면은 물감, 수학, 쿨감, 궁극의 마스터이거든? 이름이 길면 길수록 오피라 그랬어 옛날부터. 그럼 이건 슈퍼 오피인데? 몸에 밑에 막 박살 나고 막 그런다. 어? 너무 박살난다. 괜찮아. 물감, 쿨감, 구인수, 궁극의 마이기 때문에 이게 완성만 되면은 엄청 셀 거야 진짜로. 말도 안 되는 파워. 알파 막 일 초마다 쓰고. 진짜 대단할 것 같은데? 아, 저기까지 안 다네. 아, 이렐리아 너무 살인다. 아, 뭐야. 뭐야. 자신 있나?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내가 말했지. 어? 내가 말했지. 이름이 길어요 나는. 엄청 길어요. 말도 안 되게 길어요. 물감, 쿨감, 구인수, 궁극의 마스터이기 때문에 못 이겨요. 일반 이렐리아, 일반 리신 상대가 안 되지 나한테.
야, 이거 포탑 밀어가지고 각 나왔다. 어떤 각? 로밍각. 오지게 뺐어. 신발은 닌타비를 삽시다. 베인아 간다! 너를 구해주러 갈게. 딱 봐도 힘들어 보이거든 지금? 나 궁궐 벌써 돌았어? 왜 이렇게 짧아 궁굴이. 지금이죠? 알파. 타이밍 미쳤잖아. 그냥 예술이야. 스턴 걸어 빨리. 스턴 걸으라고. 아니 스턴을 거시라니깐요? <laughs> 안 걸어! 감히 스턴을 안 걸었겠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알파! 개꿀. 이런 이런. 너무 아름다운 각이었잖아. 야 쫄지마. 이거 들어와봐. 이거 봐봐. 이런 거는 말이야. 야! 와 좋아요! <laughs> 좋아요! 베이가 스턴! 진짜 완벽했다 방금 거. 바로 텔포. 안돼 안돼! 포탑 깨지마. 나 팔 킬 땄어? 괴물이네 진짜. 어째서 이만큼의 괴물이 되어버린 거지 나는? 역시 개짓거리판가? 뭔가 엄청 약간 좀 하기 힘든 걸 하면은 이상하게 게임이 잘 풀려. 행운의 여신이 내 편인 것처럼 게임이 풀린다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세가 중요하오.
이러면 안 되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보고 따라하는데. 저는 보고 따라하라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예전부터 말했어요. 지금 쓰는 거라고. 뭐? 뭐 임마? 우후! 아 써렌나겠다. 근데 진짜 장난 안 치고. 내가 방금 느꼈는데 이거 써렌나겠다. 이게 bottom도 그렇고요, 미드도 그렇고요, 압도적으로 잘 컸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마이 하나가 진짜 그냥 무참히 찢어버리잖아. 이거 써렌나. 그냥 박살내는 수준이 아니야 이거는. 무참히 짓밟고 있어. 지금 리신 칼날부리 먹고 있겠지.
자말씀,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윙. 레드 먹고 있겠지. 윙. 어? 레드 있네? 비포가 top에 있다. 바로 궁! 바로 궁 키고 익힌 다음에 한 대, 두 대. <laughs> 겁나 세다 진짜. 오! 너무 행복해. 바로 알파 들어간 다음에 오케이 풀 뺐고요. 아 써레났어. 이거 봐봐. 내 말이 맞지? 나는 거짓말 안 한다니까?
바로 소리 나잖아. 뭐였기 때문에? 물관, 쿨감, 구인수, 궁극의 마스터였기 때문에 바로 게임 컷, 바로 게임 세트. 누구 줘야 돼 이거를? 베인 줘. 베인이 그리고 나랑 가장 많은 합을 나눴어. 와, 깔끔하게 이겨버리네 그냥. 어, 딜량 압도적이죠. 일육이팔구. 그 다음에 수확으로 팔백칠십오 데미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지.
I'm coming. I'm coming.